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장사꾼 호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배신의 민족이 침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금 서울에 이 배신의 민족, 이 배달의 민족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어요. 봉프렵 사장님들하고 가맹점주 대표 사장님들하고 배신의 민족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배신의 민족 입장에서는 이거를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자, 우리 자영업자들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면서 이 소리를 내, 내고 있느냐? 자, 작년에 이 졸속 합의, 이 상생협의체라는 거를 몇 달간 질질 끌면서 결국에 도출해낸 합의안이 중개수수료 이 퍼센트 인하하면서 배달비는 오백 원 인상. 그러면 객단가 이만 원으로 치면은 사백 원 내려주고 배달비 오백 원 받은 거예요. 그럼 백 원이 올라갔네요. 이거는 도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생각입니까? 당연히 배신의 민족에서 나온 생각일 것이고, 이거에 동의한다고 도장을 찍어준 인간들은 도대체 뭐하는 인간들입니까? 초등학교만 나와도 산수만 할 줄 알아도 사백 원 깎아주고 오백 원 올려주는 게 손해인 거는 지나가는 개도 알겠다. 자, 근데 여기서 이 퍼센트를 깎아준 것도 깎아준 게 아니에요. 얘네들 원래 육 점 팔 퍼센트 받고 있다가 기습적으로 구 점 팔 퍼센트로 작년 중순에 인상을 했습니다. 결국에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인상해서 구 점 팔 퍼센트로 올린 다음에 거기서 이 퍼센트 깎아준 거야. 그러니까 얘들은 이런 거를 다 계획을 하고 인상을 해버렸던 거예요. 우리 자영업자들을 조삼모사 개돼지로 보는 거죠. 어? 삼 퍼센트 올려서 구 점 팔 퍼센트 했다가 이 퍼센트 깎아주면 개돼지를 좋다고 낄낄대겠지. 크게 잘못 생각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침몰하는 배신의 민족이 어, 악수를 또 뒀죠. 쫓기고 있는 거야. 조팡이츠가 십 퍼센트대 점유율이었는데 삼십오 퍼센트까지 턱밑까지 이제 치고 올라오니까 조급해서 이제 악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가게 배달을 없애버리려고 지금 다음 달부터 이제 통합을 한다는데 미친 거예요, 미친 거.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이 뭐 많은 사장님들이 이 가게 배달을 키우기 위해서 적게는 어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을 들이부어서 가게 배달 주문수와 찜수, 리뷰수를 늘려왔는데 그걸 한순간에 무용지물을 만들어 버린다는 거. 가뜩이나 악감정이 쌓여있는 상태인데 이제 배신의 민족에 대해서는 정말 치를 떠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원래는 쿠팡이츠가 모든 악행의 근원인 건 계속 말씀드려서 알고, 있, 알고 계시겠지만은 지금은 배신의 민족이 더 미워요. 근데 여기서 또 한술 더 떠서 이제 울트라콜, 이 깃발을 없앤다는데, 그러면서 이 뉴스에서 보니까 교묘하게 우리를 위하는 척, 우리 자영업자들을 위하는 척, 자본이 많은 가게들은 깃발을 많이 꼽고 자본이 적은 가게들은 깃발을 조금밖에 못 꽂기 때문에 형평성에 어긋난다면서 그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내놓은 것이 울트라콜을 폐지해버리는 거. 미친 거 아니야? 그럼 한 개를 두면 되잖아. 뭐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 제한을 두면 되잖아. 한 가게에서 깃발을 다섯 개 이상 설치할 수 없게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우리를 기만하면서 우리를 위하는 척하면서 깃발을 싹 없애버리고 그 결과 모든 가게들은 정액제에서 정률제로 싹 다 바꿔버린다는 겁니다. 이 와중에 배민원이 주문이 오네. 참 아이러니하게도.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한 가게에서 깃발을 세 개를 꼽아서 세 개를 꼽아서 매출을 이천만 원을 냈다 쳐봅시다. 이건 예를 드는 거예요. 그러면 깃발 하나당 그냥 팔만 팔천 원, 구만 원을 잡을게요. 구삼 이십칠, 이십칠만 원만 내면 되다가 정률제로 바뀌면 안 내도 되던 육 점 팔 퍼센트의 수수료, 어, 칠 퍼센트로 잡을게요. 그냥 칠 퍼센트. 그러면은 이천만 원이면 칠 퍼센트면 얼마야? 백사십만 원 맞지? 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럼 한 달에 이십칠만 원만 내다가 백사십만 원을 내야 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그럼 백십만 원의 지출이 늘어나는 거잖아. 일 년으로 치면 얼마입니까? 백십만 원 곱하기 십이 해봐. 어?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의 추가 지출이 발생하는 겁니다. 천삼백만 원이 어디 개 이름입니까? 네 집 개 이름이야? 저렇게 이 배신의 민족 하는 짓거리들이 개, <clears throat> 개 양아치예요. 개 양아치. 열받아서 목이 메인다. 우리를 위하는 척하면서 저지랄하고 무료, <clears throat> 무료 배달은 먼저 시작한 쿠팡이츠. 무료 배달이란 말을 써서는 안 되는 거야. 어떻게 무료 배달이야? 손님 입장에선 무료 배달이지만 우리 가게가 독박 쓰고 있잖아. 전에는 손님하고 우리하고 반반 부담했거나 가게에서 뭐 칠십 퍼센트 부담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손님한테 배달비를 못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음식값에 녹아져 들어가서 결국엔 음식값이 인상이 된 거야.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식값에 다 녹이지도 못했어요. 심지어 저같이 백반 이렇게 일 인분 어, 만 원짜리 이런 거 파는 집들은 어, 음식값 만 원 받던 거에 배달비 삼천 원, 삼천오백 원 다 엎어씌우지 못해요. 해봐야 천오백 원, 이천 원밖에 못, 못 올려. 그럼 나머지 배달비는 누가 부담합니까? 우리 자영업자가 부담하고 배달 기사님들한테 제 배민쿠팡 애들이 돈을 덜 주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해서 피해를 우리 가게 자영업자들, 몇백만 자영업자들하고 이 배달 기사님들이 독박 쓰고 지금 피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근데 제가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손해가 우리 자영업자와 배달 기사님만 손해가 아니에요. 결국엔 우리가 음식값에다가 중개수수료비와 배달비를 녹여야 되기 때문에 음식값은 자연스럽게 상승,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음식값이 인상되면 그 손해는 고스란히 손님한테 간다. 여기서 몇 수 더 앞으로 가면 배달의 민족이 그런 식으로 우리 고열을 짜내서 만들어낸 영업이익이 독일로, 독일 모 회사냐 자회사냐, 독일 회사로 본사로 어? 사천억을 꽂아버렸다. 아마 올해는 막 육천억, 뭐 팔천억 꽂아버릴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전년도보다는 어, 돈을 더 벌었을 테니까. 자, 이 침몰하는 배 배신의 민족의 악행은 끝이 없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자, 배달의 민족 이 카테고리를 보면은 매장 가격 그대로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얼마나 참 더럽, 더럽습니까? 이게 아무리 이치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당연히 홀에서 파는 음식과 어? 배달 보낸 음식은 순이익률이 같을 수가 없어요. 순이익률이 같을 수가 없어. 매출의 삼십 퍼센트의 차이가 나버리는데 그거를 우리 보고 독박을 니네가 쓰면 홍보를 더 해줄게. 얘들은 우리가 십 퍼센트를 먹든 오 퍼센트를 먹든 뒤지든 알 바 아니에요. 무조건 할인을 때리든 뭘 하든 매장 가격 그대로 해서 가게가 독박을 써서 매출만 많이 나오면 지들은 정률제로 쪽쪽 빨아먹는 먹는 거거든. 그 시작은 쿠팡이츠였고 배달의 민족이 그걸 따라가고 있고, 그래서 그 결과 참다 참다 못해서 지금 이 분노가 폭발해서 이 사장님들이 지금 배달, 이 얼-, 엄동설한 얼어 죽을 날씨에 배달의 민족 앞에서 지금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농성을. 그래서 국회의원분도 만나고 있고 지금 실제로 상황이 그래요. 이 공프렵 이 회원님들이 지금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원래 이월 달에 좀, 좀 참석을 하고 싶었는데 좀 상황이 조금 여의치가 않아서 이번 달은 좀 힘들고, 삼월 달에는 저도 그 저 배달의 민족 본사 앞으로 한번 공프렵 회원님들과 함께 꼭 참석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배신의 민족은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 사람과 사람 간에도 신뢰를 잃으면은 그건 끝인 거예요. 근데 이 돈이 걸린 기업과 우리 고객인 이 자영업자들의 신뢰를 잃어버린 배신의 민족은 침몰밖에 답이 없습니다. 저 타이타닉처럼 침몰해 버릴 것이고, 그 침몰을 하면 어부지리로 쿠팡이츠가 활짝 웃겠죠. 근데 여기서 내가 쿠팡이츠라면, 내가 쿠팡이츠의 회장이라면 나라면 그럴 것 같아. 경쟁사를 아예 작살을 내버리려면 지금 상황에서 쿠팡이츠가 가게 배달을 출시하면 됩니다. 이미 우리 자영업자들은 조삼모사에 당했기 때문에 쿠팡이츠가 중개수수료 뭐 칠 점 팔 퍼센트 뭐 그렇게 해도 그렇게 큰 반항은 못할 거야. 근데 대신에 울트라콜을 얘네가 해버리는 거야. 정액제 울트라콜을 쟤네가 해버리고 배달비에 대한 권한도 우리 가게한테 줘버리면 우리는 배달의 민족, 배신의 민족을 그냥 가차없이 버리게 될 거예요. 쿠팡이츠 보고 있냐? 한번 해봐. <laughs> 그렇게라도 해봐. 지금 국회의원분들과도 이 자영업자들 그 협회들이 지금 만나고 있고, 만나고 있으면서 이 법안 제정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 다양한 방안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배신의 민족에 대해서 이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또 막 쏟아내봤고요. 그래서 제가 배신의 민족에 대해서 막 단점을 막 나열한다고 해서 절대 쿠팡이츠 편드는 게 아니에요. 꼭 배달의 민족 욕하면 쿠팡이츠 편드냐 그러고, 쿠팡이츠 욕하면 배달의 민족 욕하냐고 그러는데, 저도 자영업자예요. 이 두 군데를 다 사용하는 이 저도 고객으로서 두 군데에 대한 단점은 저도 누구보다 명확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모든 일의 원흉은 쿠팡이츠. 근데 혼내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이제는 이 말리는 시누이도 아니고 거드는, 거드는 시누이지. 배신의 민족은 더한 새끼니까. 배신의 민족이 더 싫어졌어. 이거 우리 사장님들도 다 공감하실 거라고 봐요. 자, 다음 주 월요일 생방송에서 또 다 같이 모여서 한번 쏟아내 보시죠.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요만큼이라도 공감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로하.